어. 아 진짜?
이번 주 금요일, 으, 금요일의 시간 어때요?
안 돼요. 어. 안 돼요.
뭐?
만나기 싫어요.
예, 제와비. 하나님이 누구니?
박경숙!
진짜 하지 말라고 했지.
왜, 왜 우리 엄마 박경숙이잖아! 어머님이 누구니? 도대체 너 어떻게 피란녀처럼 키우셨니?
하지 마.
슬픈 표정, 원한 표정, 기쁜 표정, 못생긴 표정, 놀란 표정, 웃긴 표정.
오빠 뭐해?
핸드폰에
자,
뭐야?
선물.
웬일이야?
어? 그냥 오빠 맨날 나랑 잘 놀아주니까 내가 고마웠지.
와, my God! 뭐야?
궁금하지?
어.
열어봐.
에이미, 너 엄마한테 강아지 키우고 싶다 그랬다며?
응? 어.
야, 비밀인데 내가 한 마리 데려왔거든? 눈 감아봐.
진짜?
어, 눈 감아 빨리.
분양받았어?
친구가 새끼 나서 얻어왔어.
진짜?
어, 조용히. 어. 눈 감아, 눈 감아, 눈 감아. 야, 애기 놀라니까 눈 뜨면 안 돼. 어, 완전 애기야.
완전 애기야? 아, 어떡해!
눈 뜨면 안 돼.
어.
절대 뜨면 안 돼. 자, 자, 해피야, 일로 와봐, 해피야.
어, 이름이 해피구나.
애기라서 지금 털이 짧아. 이제 눈 뜨고 해피 봐봐.
봐봐.
해피, 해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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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피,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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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
피난다고?
해피.
어?
아니? 아니야. 안 들고 있는 거 아니야. 대박. 진짜? 아니야. 아니야.
어, 신발끈 묶어야겠다.
아니야. 나 걔 안 좋아해. 누가 그래?
그래, 내일 봐. 음. 음.
야, 무슨 전화야? 어, 뭐 심각하게.
친구.
아, 아, 뭐야, 밑에 뭐야, 밑에 뭐야, 밑에 뭐야.
It's dance time.
세상.
It's dance time. It's dance time.
어, 나 살 빠졌어.
어, 완전 날씬하다, 오빠.
얼마밖에 안 남았어. 아, 팔 빠졌어. 팔 빠졌어. 이거 기찌가 시작을 해야지. 내 살, 내 살. 자, 여러분들 믿기 힘드시겠지만 저희 지금부터 이 빗자루를 타고 하늘을 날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매직.
I believe I can fly. I believe I can touch my sky. I believe I can remember.
끝!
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티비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.